안녕하세요. 이선미쌤입니다. 오늘부터 본격적으로 초단기 영어 독해 구문 강의 시작할 건데요. 이게 난이도가 낮다고 볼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아무래도 단기 특강이다 보니까. 그래서 조금 어렵게 느껴지시는 친구들은 이거 도저히 안 되겠다라고 하시지 마시고요. 이거는 일단 단기적인 효과를 내기 위해서 준비한 특강이니까 그래도 분명 얻어갈 것이 있을 거예요. 뭐 단어, 진짜 하다못해 단어라든지 아니면 이 문장 자체들이 다 선생님이 엄청 선별에 선별한 거기 때문에 문장이라도 그래 외운다라는 생각으로 이제 꼭 뭔가를 도움을 받겠다라는 생각으로 들어주시면 분명히 도움될 것이 있고, 이제 들으면서 아, 나 진짜 뭐가 부족하구나 라는 생각이 들면 그 부분은 이제 정석적인 강의나 뭐 교재를 병행하면서 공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명사부터 그럼 본격적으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명사가 하는 역할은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가는 것이에요. 자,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는 다 너무나도 중요한 자리예요. 그래서 명사는 참 중요한 역할을 하는 품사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요, 우리 1단계의 명사, 2단계의 명사, 3단계의 명사들을 다 배워볼 거고요. 1단계부터 2단계, 3단계 이렇게 가면 갈수록 좀 더 의미가 확장되고 좀 더 어려워지는데 이걸 한자리에서 공부를 하려고 합니다. 자, 일단 1단계부터 보면요. 1단계는 단어예요. 그러면 단어인 명사들을 한번 나열을 해볼게요. 예를 들어 볼게요. 자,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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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지만 몇 개 좀 꼽아왔습니다. house라든지 집, 아니면 water, 물이라든지, 아니면 mother, 아니면 he, him. 물론 he하고 him은 대명사이긴 하지만 대명사도 대명사입니다. 일단 명사라는 말이 들어가 있으면 그냥 명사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일단 이런 대명사를 제외하고 이런 명사들은요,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가 있죠. 얘네들은 자기가 정해진 그 자리에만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he 같은 경우는 주어에만 들어가고 him 같은 경우는 목적어에만 들어가긴 하죠. 자, 그래서 우리 예문을 바로 보면서 설명을 해볼게요. 자, 1번 Paul is a student 했는데 Paul 명사고 a student 명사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Paul은 주어 자리에 들어갔고 a student라는 명사는 보어 자리에 들어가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잘 따라오고 있죠? 2번 보세요. They study English라고 하면 they도 대명사이긴 하지만 명사고요. English도 명사죠. 그래서 they는 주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 있고 English는 목적어 자리에 들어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이렇게 명사들은 문장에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간단한 1단계였고 이제 2단계로 넘어가 볼게요. 2단계에서 볼 수 있는 명사구겠죠? 명사구는 뭐가 있냐면 to 동사 원형이랑 동사 ing예요. 이건 형태를 말을 한 거고 우리는 어떤 이름으로 더 익숙하냐면 to부정사 그리고 동명사라는 이름으로 더 익숙합니다. 그래서 문장에서 to부정사나 동명사를 보면 얘네들은 명사 역할을 하면서 주어, 목적어, 보어 자리에 들어갈 수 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근데 문제는 뭐냐면 얘네들이 다른 역할도 할 수 있어요. 뒤에서 배우겠지만 다른 역할도 할 수 있기 때문에 명사라고 단정 지을 수만은 없습니다. 그건 기억을 살짝 해주시고요. 자, 그래서 to부정사나 동명사는 명사다. To부정사나 동명사는 명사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물론 다른 역할을 할 때는 다른 역할이지만. 그러면은 선생님 근데요 다 동사 베이스예요. 동사가 들어가 있어요. 그치? to 플러스 동사 원형, 동사 ing. 그럼 둘의 차이는 뭔가요? 차이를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자, 주어 자리에 들어갈 때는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아무거나 쓰면 돼요. 보어 자리에 들어갈 때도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아무거나 쓰면 됩니다. 다만 목적어 자리에 들어갈 때만 동사에 따라 to부정사가 올지 동명사가 올지 결정됩니다. 이건 이따 예문 보면서 다시 설명을 해드릴게요. 자, 일단 3번이랑 4번 보시면요. 3번이랑 4번 잠깐 나오는지 안. 자, 볼게요. Saving a lot of money가 주어야. 그래서 이 동명사가 주어 역할하고 있습니다. 명사니까. 그리고 4번 같은 경우도 문장이 되게 유사한데 to save, saving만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똑같이 주어 역할을 한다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요 차이만 있다. 그래서 선생님이 아까 말한 것처럼 주어 자리에 올 때는 to부정사나 동명사나 아무거나 쓰면 된다라는 거예요. 그럼 일단 해석을 해볼게요. 우리 주어 해석이 보통 어떻게 돼? 은는이가 해석이 되죠. 그럼 봐봐요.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것은 어렵다.
자, 이것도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주어 자리에 들어갈 때는 은는이가 랑 연결해서 해석해 주시면 돼요. 근데 어라, 5번은 뭐지? 5번은 많은 친구들이 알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 사실 지금 봐봐. 3번이랑 4번 보세요. 어떤 게 조금 더 길어요. <laughs> 굳이 따지자면 사실 이제 4번이 더 길다고 보는 거야. 아니요, 선생님, 이거 똑같은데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똑같은데요? 완벽히? 그게 아니라 이게 이렇게 분리가 됐잖아, 두 단어로. 그거를 이제 그거에 중요한 거야. 단어가 분리가 됐다, 안 됐다. 이게 중요한 거라고요. 어쨌든 중요한 거는 미국 사람들도 <laughs> 영어도 이제 서론이 긴 걸 싫어해서 to부정사는 주어 자리에 그냥 이렇게 쓰는 경우는 거의 없고 동명사로 쓰거나 아니면 가짜 주어를 활용합니다. 가짜 주어는 당연히 이 긴 주어를 대신해서 쓰는 거니까 간단한 단어를 써야겠죠? 그래서 it으로 합니다. 봐봐요. 이 주어 자리에 it을 써버리는 거야, 그냥. 이게 쉬워. 주어 자리에 it을 써버려. 그리고 주어 나오면 다음에 동사 쓰는 거니까 그대로 연결하는 거예요. 그러면 it is difficult 라고 되죠. It is difficult. It's difficult 이렇게 돼요. 그럼 이거를 버릴 수는 없잖아. 그렇죠? 그래서 맨 뒤로 보내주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주어 가주어 구문으로 만든 게 바로 5번이에요. 그래서 it is difficult to save a lot of money. 많은 돈을 저축하는 것은 어렵다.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그렇죠? 자, 6번 같은 경우가 이제 아까 선생님이 목적어 얘기를 했던 건데요. 한번 볼게요. 폴은 주어, decide 동사, 그렇죠? 근데 지금 목적어로 to부정사가 왔어요. saving 올 수 있을까 없을까? 못 온다라는 거야. 왜냐하면 decide라는 동사는 목적어로 to부정사를 받는 동사이기 때문이에요. 자, 근데 우리 친구들 어느 정도 머릿속에 있어요. 자, want 다음에 뭐 나와? Want 다음에 to. 그쵸? 이렇게 어느 정도 알고 있어. enjoy 하면 뭐 생각나? Ing. 이런 식으로. 조금은 기억을 하고 있다라는 거지. 그렇지? 그래서 요거는 선생님이 또 정리해 놓은 게 있으니까 선생님 블로그에서 검색을 하시거나 뭐 문법책에는 당연히 나온 내용이고요. 자, 그래서 이게 지금 2단계 이거 준동사 파트에서 배우는 것들이거든요. 이거 이해 안 되면은 이거는 정말 문법 공부 다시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 진짜야. 이거 너무 중요해. 나 진짜 내가 옛날에 처음에 영어 공부할 때 준동사 때문에 발목 잡혔던 그런 게 생각이 나서 정말 선생님이 준동사 설명하는 거 진짜 많이 많이 신경을 쓰는데요. 또 좀 TMI가 되고 네. 그렇지만 어쨌든 준동사 진짜 중요합니다. 자, 넘어가 볼까요?
자, 3단계로 넘어왔습니다. 3단계는요, 무려 절이에요, 여러분. 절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기본 뭐 주어 동사로 이제 간단하게 설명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이제 주어 동사는 문장에서 주어 동사가 아니라 하나의 명사인데 주어 동사잖아. 그러니까 이게 명사의 역할을 할 거라는 거잖아. 그럼 사람들이 이게 진짜 문장에서 주어 동사인지 아니면 하나의 명사 역할을 하고 있는지 헷갈리니까 여기다 반드시 뭘 써줘야 되냐면 접속사를 써줘야 돼. 그래서 우리가 이걸 무슨 접속사라고 하냐면 명사절을 이끌어주는 접속사라고 합니다. 그래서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가 나오고 그 다음에 뒤에 절이 나오고 그걸 통틀어서 하나의 명사처럼 주어, 목적, 보어 자리에 들어간다라는 거예요. 어우, 헷갈리죠? 예문 보면서 한번 설명을 해볼게요. 자, 7번. 자, 지금 접속사가 먼저 시작을 한 거야. 묶어야 돼. 우리 문장은 무조건 주어로 시작을 해야 되니까 명사가 와야 되는데 접속사가 시작을 했으니까 이거 명사절일 가능성이 높죠. 그래서 what is the most important 까지 묶어주면 이 문장에 이걸 주어로 보고 이제 뒤에 바로 동사가 나오는 식으로 연결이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한 가지 나온 김에 기억하시면 좋은 게 what은요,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명사절만 이끕니다. 아시겠죠? 예를 들어서요, when 같은 접속사는요, 명사절도 이끌고 형용사절도 이끌고 부사절도 이끌어요. 얼마나 헷갈리겠어. 하지만 what은 정말 너무 감사하게도 명사절만 이끌어줍니다. 꼭 기억하세요. 두 가지 기억해. What은 명사절만 이끌고 what은 뒤에 불완전하다. 이렇게 두 가지 기억하면 아주 유용합니다. 아시겠죠? 자, what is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은 주어처럼 해석해줘야지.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뭐냐면요. 동사 나오고 또 that이 나와. 어머머머. 지금 that부터 끝까지 하면 지금 is는 대표 2형식, 2형식 동사니까 요거 2형식은 구조가 어떻게 돼? 주어, 동사, 보어. 이거 보어죠. 보어야. 그치? that절이 지금 보어 자리에 들어왔다. 그래서 명사절을 이끌 때요. that이 나오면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옵니다. 자, 한번 볼게요. You should respect 동사 your parents 목적어 완전한 문장이네. 자, 그럼 보자. What is the most important? 가장 중요한 것은요. 뭐냐면 너가 너의 부모님을 존경해야 한다라는 것이야. 이렇게 해석이 되네요. 그죠? 자, 8번. The food. 음식은요. 어쩌면 또 영향을 미칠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동사 다음에 또 접속사 나왔으니까 괄호로 묶고요. 끝까지 묶어주면 되겠죠? How your brain handles task. 자, 음식은요, 어쩌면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어떻게 너의 뇌가 이제 업무를 처리하는지에 영향을 미칠지도 모릅니다. 이렇게 되네요. 그래서 이제 명사절 하면 이제 명사절 접속사가 관건인데요. 선생님이 몇 가지 설명을 조금만 해주자면 명사절에 나오는 접속사들은 다 해석을 해줍니다. 근데 뒤에 배울 형용사절 접속사들은 해석 안 해요. 자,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은 해석을 다 해준다. 그리고 명사절을 이끄는 접속사들 대표적인 게 뭐냐면 what이랑 that이 있다. What은 뒤에 불완전한 절이 나오고 that은 뒤에 완전한 절이 나온다. 그죠? 그리고 의문사들 있잖아요. Why, when, how 이런 것들, 그런 것들도 명사절을 이끈다 라는 거 정도 해주시면 유용하게 써먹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럼 이어서 9번 한번 볼게요. 자, she explained, 그녀는 설명했습니다. To him, 그에게. 이 explain이라는 단어를 조금 특징이 뭐냐면 누구누구에게 무엇 무엇을 이라는 사형식 같은 구조인데요. 진짜 사형식은 아니고 누구누구에게 할 때 to를 써줘야 돼요. 전치사를 써줘야 돼요. 그럼 전치사 플러스 명사는 부사니까 결국 삼형식이지. 그래서 이거는 뭔가 해석은 사형식처럼 항상 되지만 삼형식의 구조를 맞춰주는 그런 좀 특이한 동사입니다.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to를 빼면은 안 되는 거야. 기억해 주시고요. How부터 끝까지 묶어주시는데 우리 앞서서 8번에도 how가 나왔잖아요. 근데 8번에 나오는 how는 how 다음에 주어 동사가 바로 나왔어요. 완전한 문장이. 그럴 경우에 how는 어떻게라고 해석이 되는데요. 이렇게 지금 보면 how가 나오고 주어 동사가 아니라 이렇게 꾸며주는 구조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부사를 꾸며줄 때도 있고요. 아니면 형용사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럼 여기서 이렇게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 how는 얼마나라고 해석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명사절일 때 해당되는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얼마나 공정하지 않은지, 불공정한지, 그렇죠? Unfairly, 얼마나 불공정한지, 불공정하게, workers were treated. 얼마나 불공정하게 직원들이 대우받고 있는지를 그에게 설명했다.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그쵸? 자, 10번. One of 이게 주어고요. The immutable laws. Immutable laws. 이거 좀 어려운 단어인데 무슨 뜻이냐면 불변의, 변치 않는 법칙 중에 하나야. 뭐의? Of television. 텔레비전의 불변의 법칙 중에 하나는 뭐냐면요. 동사 that부터 끝까지입니다. That부터 끝까지입니다. 보어 역할하고 있죠. 뒤에 완전절 나올 거야. Low ratings. 이거는 시청률이란 뜻이에요. 낮은 시청률이 약간 시사용어 같은 거니까 기억해 두시면 좋겠죠? Inevitably. 요거 조금 고급진 단어지만 중요한 단어예요. Evit라는 단어가요. 피하다라는 뜻입니다. Evit, 피하다라는 뜻. Evitable 하면 피할 수 있는. 근데 in이 붙었으니까 피할 수 없는, inevitable 하면 피할 수 없는으로 자주 나오죠. 근데 ly까지 붙었으니까 피할 수 없게, 불가피하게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낮은 시청률은 불가피하게 어쩔 수 없이 lead to 뭐뭐로 이끌어진다. 어디로? Cancellation 취소. 뭐야? 그거 뭐야? 그거 방송 종료로 이끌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 보시고요. 명사절. 확실하게 이해할 수 있게 너무 몇 개 안 되는 예문 가지고 이 명사 1단계, 2단계, 3단계를 확인해야 되는 이 슬픔? <laughs> 그래서 되게 괜찮아요. 그 예문들을 가지고 복습을 하는, 그러니까 복습을 제대로 하는 게 더 낫지, 그거를 이제 괜히 막 보고 까먹고 보고 까먹고 하는 것보다는 이제 제대로 된 예문을 확실하게 연습하는 게 더 훨씬 효과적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이제 복습 좀 부탁드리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형용사, 이거 명사 복습 제대로 안 된 상태에서 형용사 하면 엄청나게 헷갈립니다. 그래서 복습 꼭 열심히 하고 오세요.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